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셨다, 지극히 높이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하나님은 예수님을 높이셨습니다. 지극히 높이셨습니다. 첫째, 예수의 이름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으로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다음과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예루살렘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한 장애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나면서부터 지체 장애를 가지고 있어서 걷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그를 성전 미문에 데려다 놓고 구걸하면서 그것으로 생계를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줬습니다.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에 들어가는 길에 그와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아니, 항상 그 자리에 앉아 있었던 그 걸인이 그날따라 베드로와 요한의 눈에 깊이 들어왔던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그 걸인을 향하여 안타까운 마음으로 말하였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줄 만한 돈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걸 주겠습니다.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십시오. 선천적으로 지체 장애를 가지고 있는 이 사람에게 일어나 걸으라고 베드로와 요한이 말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손을 붙잡고 일으켰을 때 그 사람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놀라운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는 그곳에서 늘상 구걸을 하던 자였기 때문에 주변에 알만한 사람은 다 압니다. 그는 선천적 장애인이었다. 그런데 그가 일어났다. 다리에 힘을 얻어 일어났다. 그는 성전을 들락날락하며 찬송을 불렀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자신이 장애로부터 벗어났다라고 하는 기쁨 가운데 너무나 즐거운 가운데 하나님을 찬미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광경을 지켜보았고 많은 사람이 이 사건 때문에 모여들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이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이냐? 많은 사람들이 저마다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특별한 능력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을 우러러보기 시작했습니다. 대단한 사람들이다. 놀라운 일이다. 기적이 일어났다.
베드로와 요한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너무나 중요한 찬스가 왔다는 것을 깨닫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일어나 걸을 수 있었던 것은 우리의 경건의 능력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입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왜 이것이 중요합니까? 당시에 예수님의 이름을 말한다고 하는 것은 매우 부담스러운 환경이었습니다. 얼마 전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부활했다라고 믿는 무리들이 있었는데 그 무리들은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들과 종교 지도자들부터 감시를 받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종교 지도자들이 주도해서 예수를 십자가에 죽였는데 그 죽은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라는 말을 하고 다니는 무리들이 있다면 그 무리들을 좋아하겠습니까? 우리 종교 지도자들이 정당하게 죽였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가 죽지 않고 살아났다고, 살아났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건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대해서 반기를 든 것과 같습니다. 감시를 당하고 있었고요. 심지어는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거나 말하지 말라고 경고를 받은 바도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을 읽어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하는 일을 꺼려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음을 잘 알 수 있는 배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의 이름이 이 사람을 일으켰다고, 일으켰다고 그렇게 말한다고 하는 것은 매우 용감한 판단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두려워했습니다. 예수의 이름 말하기를 꺼려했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을 입에 담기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그 이름이 부끄러운 이름이 아니고 그 이름이 감추어야 할 이름이 아니고 그 이름이 말하기를 꺼려해야 할 이름이 아니라 자랑스러운 이름이고 능력의 이름이고 바로 선천적 장애를 가진 이 사람을 낫게 한 기적의 이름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에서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예수의 이름은 능력의 이름이고 예수 이름은 살리는 이름이고 예수 이름은 회복케 하는 이름이었습니다. 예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낮아지신 예수께서 지극히 높아지시고 그의 이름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으로 높임받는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더 이상 예수 이름은 부끄러운 이름이 아닙니다. 예수 이름은 능력의 이름이고 소망의 이름이 된 것입니다.
계속해서 베드로와 요한은 설교합니다. 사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예수 이름은 구원의 이름입니다. 세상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는 유일한 이름, 예수의 이름만이 구원의 이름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예수 이름의 뜻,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 그 이름은 구원의 이름입니다. 우리는 그 이름 때문에 구원받았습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다른 이름도 중요하지만 그 이름은 잊을 수 없는 이름입니다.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영생을 보장하는 그 이름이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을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이름을 힘입어서 구원을 얻고 생명을 얻었습니다. 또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셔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갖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고, 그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면 들어주시고, 그 이름으로 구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권능의 이름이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은 능력의 이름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들을 간구할 때마다 하나님이 들으시고 예수의 이름 때문에 시행하셔서 예수의 이름이 더욱 영광을 받도록 하시는 이름이 되었습니다.
둘째로 모든 무릎을 그 이름 앞에 꿇게 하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모든 무릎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조아리도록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는 낮고 비천한 모습으로 오셨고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셨으나 이제 그를 지극히 높이신 하나님의 권능으로 모든 무릎이 그 앞에 무릎을 꿇게 되었습니다. 본문 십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 십 절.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철저히 낮아지신 예수님이 어떻게 이렇게 높아지실 수 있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게 하셨기 때문에 모든 무릎이 그 앞에 무릎을 꿇는 겁니다. 철저히 낮아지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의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했지만 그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진노로부터 벗어나게 되고 저주로부터 벗어나게 되었음을 증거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자는 명예로울 수 없습니다. 저주의 십자가를 진 자가 어떻게 명예로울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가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을 만한 분이 아니요 진노를 받을 만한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의 피로 사탄과 죽음의 세력을 깨뜨리시고 다시 이기셨습니다. 로마서 육 장 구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예수님의 부활은 이 땅에서 발생한 최초의 사건으로 새 시대의 출발점이 되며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 나라의 모든 원수에 대한 승리입니다. 우리가 여전히 죄를 짓고 살고 있기 때문에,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이 승리가 실제적으로 느껴지지 않아서 그렇죠. 예수님의 부활은 사탄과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이 권능이 있는 겁니다. 이 승리는 장차 재림하실 때 절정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올바르게 묵상하고 내 삶에 적용해 나갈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승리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비록 지금 이 땅에 사는 동안 육체에 매여 있지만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을 통해 장차 우리게 될, 우리가 누리게 될 영광을 미리 맛볼 수 있는 겁니다. 아, 우리도 주님처럼 영광스럽게 부활하게 될 것이다.
셋째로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라고 시인하도록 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는 주님이시다. 예수가 우리의 주인이시다. 예수는 종으로 오셨으나 이제 주인이 되셨습니다. 오늘 보면 십일 절에 보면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낮아지신 예수님, 인간의 모습으로 태어나 비참한 환경에서 자라셨던 예수님, 율법에 복종하고 세상의 온갖 고통을 맛보셨던 그 예수님은, 죽음을 당하셨던 그 예수님은 더 이상 그 낮은 자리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부활하여 승천하셔서 하늘에 오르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그는 모든 만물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왕이십니다. 주인이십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승천하신 사건은, 좌정하신 사건은 하나님과 본체시며 동등하신 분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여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종의 모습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다시 그를 높이셔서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하늘로 승천하셨다라고 할 때 여기서 하늘은 우리가 바라보는 눈에 보이는 저 하늘이 아니고 바로 천국, 낙원이라고 하는 하나님과 천사들이 있는 천상의 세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곳에서 온 땅과 만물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곳으로부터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심판하러 오실 것입니다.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 심판하는 권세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우리의 주가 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고 시인하는 자마다 주님이 주인 되시고 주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삶을 살아 영생을 누리게 되겠지만, 예수를 주라 시인하지 않고 주로 믿지 않고 거부하는 자들은 심판을 받아 불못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높아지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실 뿐만 아니라 온 땅과 만물을 다스리시고 심판하시는 심판주가 되셨다는 것입니다. 하늘로 올리신 그 예수님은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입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날을 두고 엄히 명하노니. 그분은 심판주이십니다. 심판하실 거예요. 잘했나 못했나, 아웃인지 세이프인지 죽었는지 살았는지를 결정하실 겁니다. 모든 것의 최종 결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손에 있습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알곡과 가라지가 갈려지는 그날, 좋은 고기와 나쁜 고기가 갈려지는 그날, 추수하는 그날, 심판의 그물이 드리워지는 모든 것이 확연하게 드러나는 그날, 주님은 수고한 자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고통당한 자들에게 안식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고 상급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 삼지 않고 자기 자신을 주인 삼고 자기 자신이 왕이 되어서 자신의 육체의 욕망을 따라서 자신의 삶을 위하여 자신만을 위하여 살아왔던 모든 인생들에게는 돌이킬 수 없는 영원한 형벌의 판결이 내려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만천하에 그리스도의 공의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높아지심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의 보증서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낮아지고 고통당하고 아파하고 병들고 죽임을 당한 모든 성도들이 높아지신 그리스도처럼 영광을 회복하게 되고 왕권을 부여받게 되고 주님과 함께 다스리시는, 주님과 함께 다스리는 놀라운 영광을 맛보게 될 것을 우리에게 보증해 주시는 보증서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그렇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았기 때문에, 연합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육 장 오 절을 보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는 주와 함께 살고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영생을 누리며 주와 함께 왕노릇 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먼저 우리 앞에 가셨습니다. 낮아지신 길도 보여주셨고 높아지신 것도 보여주셨습니다. 그럼 우리도 그를 따라가야 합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다. 우리가 주와 함께 그 길을 걷는다면 우리는 반드시 그와 함께 영광스럽게 서게 될 것입니다. 영광의 길을 걷기 전에 십자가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여러 가지 사역들 중에 가장 중요한 사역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직접적으로 역사하는 여러분의 사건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는 주, 예수는 주. 모든 무릎 꿇고 경배를 드리세. 예수는 만유의 주님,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온 천하 만물을 얼어 그 보좌 영광을 돌리세. 예수, 예수, 예수는 주.